Hola, hola, buenos días, buenas tardes. O buenas noches. ¿Qué tal? ¿Cómo están? 네, 안녕하세요. 미라솔 스페인어 솔쌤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 초급 학생분들이, 초급 학습자들이 많이 실수하는 그런 문법 중에 하나를 좀 가지고 왔어요. 어, 지난 시간에 우리가 그 월요일에 할 때도 이제 많은 실수를 하는 부분이라 했는데 오늘은 신분, 직업, 국적 같은 거 이야기하실 때 어, 우리가 하게 되는 실수들입니다. 썸네일에서도 보셨겠지만 soy el profesor 혹은 soy un profesor 이렇게 관사를 쓰시는 거는 띠띠 옳지 않습니다. 여러분들 관사는 아무 때나 막 쓰는 게 아니라 어떤 걔네가 정보 요원들이거든요. 걔네들이 갖고 있는 일정한 정보가 있어요. 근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뭐 그다지 어떤 정보가 들어가지 않고 내가 직장인이다, 한국인이다, 선생님이다 그냥 이런 어떤 신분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거기 때문에 그 외적인 어떤 정보가 필요하지 않거든요. 그래서 관사가 안 쓰입니다. 그래서 뒷페이지에 보시면 지금 여기도 직장인이에요, 한국인이에요 할 때 soy oficinista, soy coreano 라고 쓰여 있죠. Soy oficinista, soy coreano. 여기 un, el 뭐 이런 거 쓰지 않습니다. 여러분들 먼저 한번 읽어보실게요. Muy bien. 자, 그런데 어, 이렇게 예외적으로 아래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, un, 부정관사가 쓰여야 될 때가 있어요. 이때는 또 이제 필수예요. 어떨 때냐? 꾸민 말이 있을 때입니다. 지금 이 oficinista를 꾸며주는 trabajador, 부지런한 이라는 이 형용사 있죠? 이런 형용사가 붙었을 때에는 부정관사를 써주세요. Soy un oficinista muy trabajador. Soy un oficinista muy trabajador. 여러분들 읽어주세요. Muy bien. 이 자리에 oficinista 이 자리에다가 그죠? Coreano, profesor 등등등 다양한 신분을 넣으면서 바꾸셔도 됩니다. 어, 포인트는 어, trabajador 뭐 이 외에도 여러 가지 형용사가 붙을 수 있겠죠, 여러분들. 그죠? 그런 형용사가 생겼을 때에만 어, 부정관사를 음, 붙여주시면 된다는 거 요거만 잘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정말 사소한 거고 어, 이거 뭐 관사 쓰고 안 쓰고 한다고 현지인들이 뭐 이해를 아예 못하거나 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좀 더 정확하게 표현을 하시고 싶은 분들한테는 이런 영상이 좀 어, 도움이 될 수 있기를 바라보겠습니다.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고요. 다음 이 시간 또 여러분들이 자주 하는 오류를 가지고 와서 살펴보도록 할게요. Nos vemos. Chao, chao.